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구래. 우리 얘 오른쪽 끝이 올라가. 인수분해 되는 거 알지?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삼, 일로 이렇게. 그러면 얘는 오른쪽 끝이 올라가는 형태니까 이렇게 그려져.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가 일이야. 그럼 극대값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당연히 마이너스 삼에서 나와. 극대값은 함수값이야. 그러니까 얘가 구가 되는 거야. 찾는 건 극소값이래. 극소값은 f의 일을 찾으라는 거야. 그럼 제일 먼저 우리는 당연히 적분을 하면 돼. 이젠 적분을 배웠기 때문에 적분을 하면 돼. 에프엑스는 적분해주면 일 더해서 역수니까 얘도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적분상수 c, 얘를 통해서 적분상수를 찾는 거야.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인데 앞에 삼분의 일 때문에 마이너스 구고 플러스 구 플러스 구 플러스 c가 구니까 지워지고 지워져서 c는 영이야. 그러니까 얘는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f의 일을 구하는 게 극소값이야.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고 삼이 육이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오. 알겠지? 그냥 이렇게 계산해서 찾으면 돼.